보시는 바와 같이 4월 2일 밤 10시부터 MBN 전파를 타기 시작하는 한일가왕전을 앞두고 공식 포스터가 공개되어 마니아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트롯 여전사로 변신한 한국팀과 일본팀은 각각 자국의 승리를 기원하는 심벌 컬러인 레드와 블루로 세팅한 의상을 입은 채로 앞으로의 역대급 대결에 대한 결연한 의지를 담은 표정을 지어 보이면서 트롯 국가대표로서의 위풍당당한 위용을 드러낸 모습으로 웅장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어서 전율을 일으킵니다. 포스터 정중앙에는 한국의 현역가왕 그리고 일본의 트롯걸즈 재팬에서 초대 가왕에 오른 전유진 가수와 후쿠다 미라이 가수가 자신만만한 포즈를 취해 시선을 압도합니다. 전유진 가수와 일본의 아즈마 아키 가수가 이 세상에 태어난 날짜가 10월 10일, 즉 텐텐으로 똑같다는 소식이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운명의 라이벌이라는 타이틀로 보도하고 있어 흥미롭습니다. 나이는 전유진 가수가 한 살이 더 많습니다. 3월 15일 현역가왕 참가자 트렌드 지수 순위 1위는 전유진 가수입니다. 마이진과 린 가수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랭키파이의 최신 분석 결과 마이진 가수의 팬카페에 대한 성별 및 연령별 관심도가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마이진 팬카페에 대한 연령별 관심도 조사에서 50대 이상이 87%, 성별 관심도 분석에서는 여성이 90%의 비율로 높은 관심을 보이는 것으로 드러났다고 합니다. 김다현 가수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일정으로 다가올 스프링 시즌 행보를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15일 오후 8시 30분에 방송되는 KBS2 신상 출시 편스토랑의 스페셜 MC로 출연하는 김다현 양은 VCR에 초집중하며 때로는 귀엽고 때로는 순수한 리액션으로 15세 소녀다운 매력을 발산한다고 합니다.
스타데일리 뉴스 서태양 기자의 보도에 의하면 린 가수가 2024년 3월 15일 공개된 랭키파이의 현역가왕 참가자 트렌드 지수 분석 결과 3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빅데이터로 조사한 결과 린 가수, 린 자녀, 린 이수, 린 트로트, 린 노래 등이 주목받는 관련 검색어로 나타났다고 하네요. 5위는 박혜신 가수입니다. 박혜신 고향, 박혜신 노래, 박혜신 나무위키, 박혜신 행사비, 박혜신 가족 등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현역가왕 출연으로 지명도가 최대폭으로 높아진 가수는 마이진과 박혜신이라고 합니다만 랭키파이의 현역가왕 참가자 트렌드 지수 분석 결과에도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마리아 가수는 랭키파이의 분석 결과 9위에 올라 상대적으로 관심이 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마리아 가수가 지난 3월 26일 상암동 스탠포드 호텔 코리아에서 열린 현역가왕 톱7 기자간담회에 참석해 포토타임을 위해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별사랑 가수도 랭키파이의 분석 결과 7위에 올라 상대적으로 관심이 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별사랑 가수는 내일은 미스트롯 시즌2에 출연해 최종 6위를 차지하며 유명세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별사랑 가수는 문학 작품으로 치자면 마치 스테디셀러와 같은 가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지난 3월 12일 화요일에 방송된 현역가왕 인 도쿄는 닐슨 코리아 기준 최고 시청률 7.7%, 전국 시청률 6.7%를 기록하며 지상파 포함 전 채널 동시간대 1위를 차지했습니다. 4월 2일 밤 10시부터 MBN 전파를 타기 시작하는 한일가왕전을 앞두고 있어 여전히 마니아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